자, 비상시에 쓰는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는 SOS.
키트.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응.
이런 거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설명서가 있네요. 설명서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줄톱이네.
어. 톱이다, 톱.
응.
이게 쓸 일이 있을 수도 있지. 그치? 산에 갔을 때.
응.
잘라볼까? 가보자.
자, 가보자. 물 잘라보고. 한번 봅시다, 줄톱. 보이나? 와.
진짜.
너무, 오.
어.
끊어지네.
<laughs> 오, 잘 됩니다.
<laughs> 어, 잘 되네.
오, 잘 된다.
아, 일단 한 개 성공. <laughs>
<laughs> 잘 된다. 아, 이거는 비상 호출 시에 호루라기.
뭔지. 호루라기. 아, 오케이.
아, 소리 셉니다. 아우, 귀.
오케이. 어.
이거는 나침반.
나침반.
아, 지금.
음. 옆에네. 여기 지금 어느 쪽이야?
음.
와, 이거는 여러가지 장비 기구인데 이 안에 설명서가 있을 것 같아.
와. 아.
이렇게.
음. 톱. 톱하고 칼을 많이 쓸 것 같아.
음. 이거는 렌치 볼트 꺾는 거고, 여기 톱이 있고, 여기는 뭐 오프너인 것 같아.
어. 어. 오프너 맞지? 쓸 수 있게.
어, 캔 오프너. 오케이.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만능 키트가 들어있고요.
만능 키트네. 어.
이게 순서대로.
여기 뒤에 영어로 돼 있는데 해석을 해봐야 되겠네.
응. 어. 톱 한번 썰어볼까?
이런 통나무는 안 된다.
<laughs> 잘 안 되네.
아, 여기.
네. 그건 뭐지?
이거는 이제 구십 불.
아, 아, 파이어 스틱.
파이어 스틱.
어떻게?
이게
아, 나오지 않는데.
<laughs> 일단 이렇게 파이어 스틱. 자, 잘 안 되네.
파이어가 도저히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파이어 일단 스틱. 그다음에 이거는, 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좋네.
안 열려?
응. 어, 여기.
어,
와, 이거 벤치.
벤치.
벤치. 아, 벤치. 벤치 쓸 수도 있고.
벤치.
어, 이거는. 헉! 어, 조명이 있습니다. 불. 헉!
어, 불이 들어오네.
불 켜진다.
오, 이거 키홀더네.
어. 어.
위급상황. 조명이 있고, 여기도 톱 있네.
조명이 들어오고. 어, 여기에도 톱이 있고.
톱 있고, 오프너, 드라이버, 종류가 있네.
오프너. 와, 드라이버.
칼도 있네.
칼.
오, 그렇지.
와, 이게 만능이네.
괜찮네. 어, 어. 오케이.
와, 비상시에 이런 거 하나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야, 오케이.
와,
자, 요렇게, 아, 이렇게 다 집어넣으세요.
들어가. 일단,
이렇게.
이거 일단
봉지에도 넣어야 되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오케이. 얼마 가격은?
가격은 내가 캠프페어에서 육천 원 주고 샀습니다. 육천 원.
육천 원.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
육천 원에 너무 실용적인 것 같아요.